안녕하세요, 집돌이 또치입니다. 이십삼 년 첫 플레이 리뷰 영상은 일월 신작 게임에서 소개해드렸던 사일런타운의 아이들을 가지고 왔으며, 오프닝이 길어지면 재미없으니 채널 고정 지금 시작합니다. 우선 게임의 스토리를 살펴보면 사일런타운이란 작은 마을에서 원인 불명으로 마을 사람들이 한 명씩 실종되는 이야기로 진행이 되지만, 어째서인지 마을의 어른들은 쉬쉬하기만 하고 루시 및 마을 친구들에게 그 이유를 알려주지 않으며 마을 밖에 괴물을 봤다 또는 괴물 소리가 들린다 등 허무맹랑한 이야기들만 퍼지는 상태로 마을에서의 규칙만 지킨다면 실종되지 않고 사일런타운에서 평생 살아야 되는 주인공 루시를 플레이하게 되지만, 어느 날 루시의 엄마가 오후쯤에 빌린 물건을 돌려주러 집을 나서게 되고 저녁이 지나서도 돌아오지 않자 아빠랑 루시는 엄마를 찾아 나서지만 결국 집으로 돌아오지 못하였으며, 이대로 있을 수 없다는 생각에 루시는 어른들이 숨기고 있는 게 무엇인지, 대체 마을 밖엔 어떤 괴물들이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지 사건의 진상을 파헤치는 스토리로 진행이 되는데요. 그렇다면 게임의 플레이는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플레이어는 주인공 루시를 플레이하게 되고, 게임의 조작법은 아주 간단하게 구성되어 있어서 따로 설명드리지 않아도 되는 point and click 방식이기 때문에 초보자도 쉽게 하실 수 있으며, 기본적인 요소는 업적 스티커 찾기, 마을 주민들에게서 단서 얻기, 노래 찾기, 찾은 노래로 각종 퍼즐 풀기 등이 있고, 업적 스티커 찾기는 사물에 상호작용을 하면 얻을 수 있으며, 단서 얻기는 마을 주민들의 말 또는 행동에 따라 단서를 얻을 수 있고, 노래 찾기 역시 사물의 상호작용 및 특정 퀘스트 라인에서 주기도 하며, 그렇게 완성한 노래로 마을 사람의 심리를 파악할 수 있게 퍼즐을 풀어 힌트를 획득할 수 있고, 퍼즐은 총 세 가지로 단축 깨기, 길찾기, 빛 비추기 등 처음엔 어렵게 느껴지지만 하다보면 적응이 되어 약간의 머리만 쓰면 쉽게 하실 수 있으며, 루시로 플레이할 때엔 해당 맵에 놓치는 아이템이 없는지, 빼먹은 힌트는 없는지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플레이를 하는 내내 막히지 않고 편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인데요. 그럼 그래픽 및 최적화는 어떨까요? 손그림체가 인상적인 그래픽이지만 게임의 배경 자체가 전체적으로 어두운 배경이다 보니 그래도 이 가격에 이 정도 그래픽이면 무난하다고 생각되었으며, 엄청 고사양을 원하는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최적화는 끊긴다거나 버벅거리는 건 따로 없었는데요. 그렇다면 이 게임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는 스토리를 뽑을 수 있으며, 게임을 하는 내내 다음의 스토리는 어떻게 전개될까 하는 기대감이 항상 들었으며, 게임을 진행하는 내내 사일런타운의 이야기가 흥미진진하게 전개되기 때문에 몰입감이 상당히 높았으며, 두 번째는 그래픽으로 이 부분은 플레이를 해보신 분들에 따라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저는 상당히 좋았으며, 송 그림체가 어두운 분위기를 살린 일 등 공신이라 할 수 있을 정도로 스토리를 뒷받침해주는 역할을 충실히 수행한 것 같으며, 세 번째는 배경음악으로 전체적으로 비슷비슷한 비지엠인 것 같지만 적재적소에 해당 분위기에 맞게 약간씩 변경되는 음악은 플레이로 하여금 약간의 긴장감과 재미를 느낄 수 있게 하는 요소로 작용하여 앞서 말씀드렸던 스토리 및 그래픽과 비지엠이 한데 어우러져서 게임의 퀄리티가 한층 높아진 것 같으며, 네 번째는 퍼즐 요소로 처음에는 아 쉽네 하다가 후반에 갈수록 어려워지지만 점점 익숙해지는 본인을 발견하실 수 있으며 이렇게까지 집중할 수 있구나를 깨닫게 되고 스토리를 보기 위해서 퍼즐의 천재가 되는 체험을 하실 수 있는데요. 그러면 단점들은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과장 광고로 어둡다, 공포다, 무섭다로 광고를 많이 봤지만 실상은 거의 무섭지 않으며 기본적인 영상에서 볼 수 있을 정도의 무서움이 거의 전부이기 때문에 공포게임 아니야? 무섭지 않아? 해서 게임을 안 하려고 하셨던 분들은 무섭지 않으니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으며, 두 번째는 불친절한 힌트로 point and click 방식이라 조작법은 어렵지 않지만 플레이어가 한자리에서 엄청 헤매고 있다거나 일정 시간 동안 잘 찾지 못하고 좌절하고 있을 땐 간단한 힌트를 주는 기능이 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컸으며, 세 번째는 자동 저장으로 분기점이나 챕터마다 저장할 수 있었다면 게임을 플레이할 때에 못 찾은 게 있나 확인하고 싶기도 한데 자동 저장이기 때문에 미처 확인 못하고 넘어갔을 시 다시 못 돌아가는 경우도 발생하여 그냥 게임을 진행하는 방법밖에 없으며, 개발자가 강제적으로 궁금한 것이나 업적을 못 해봤으니 이 회차에서 또는 삼 회차에서 해봐라 하는 것 같아서 이 부분은 플레이를 하는 유저 입장에서 조금 배려를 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래서 결론은 모든 인디게임들이 그렇듯 별 기대를 안하고 플레이하게 되지만 가끔 또는 드물게 재미있거나 평타 이상이라는 작품을 발견하게 되는 게임들이 있으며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겠지만 저는 수작 정도로 생각이 되고, 그 이유는 흥미진진해지는 스토리라인, 조금씩 머리를 써야 되는 퍼즐, point and click의 간단한 조작 방법 등 세 가지의 요소가 서로 화합하여 시너지를 냈기 때문에 완성도 높게 나온 것 같으며, 퍼즐을 싫어하시는 분들만 아니라면 어두움, 공포보단 마을의 비밀을 파헤치는 게임이라 생각하고 플레이를 하시면 되기 때문에 무서울 것 같아 안 해야지 하셨던 분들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엔딩이 한 가지가 아닌 것 같아서 다회차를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게끔 만드는 작품인 것 같은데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